에, 여러분들의 질문을 간단하게 질문을 이제 받고 답변 드리는 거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예.
시제비에서 나오고요.
예, 예.
그 임대주택의 종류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있고 그 중에 한 개가 이제 기업형 공공임대주택 같아요 보니까 맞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기업형이라는 말하고 공공이라는 말, 공공은 보통 뭐 엘에이치나 뭐 저 지자체 뭐 공사에서 보통 하는 건 공공자 붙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기업형이라는 말하고 공공이라는 말을 붙는 게 뭐 왜 붙은 거예요?
아, 예, 민간, 민간 임대주택에서도 공공성이 있습니다, 이게.
민간에서 추진하는 사업인데
민간 임대 특례법에 의해서 공공, 공공의 범위에 들어가요. 공공, 그래서 공공에 들어, 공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 이렇게 뭐 조건이 있나요?
예, 예, 민간 임대 특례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것도 저, 뭐야, 대토나 이거, 이연도 십오 퍼센트, 그, 보통 일반, 저, 도시개발법 이런 데는 없거든요. 근데 이거,
그러니까 사업을 어떤 방식으로 추진하기 때문에 공공이라는 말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아, 법에 이렇게 공, 공공성이 있기 때문에 공공이라 그래요, 이게. 예, 공공, 공공이 들어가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임대아파트 자체 공공성은 있는데 공공성은 있는데 특별히 공공이라는 말을 붙이면 뭐 어떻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뭐 조건이 뭐 충족돼야지만 공공이라는 걸 붙일 수 있는 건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특례, 특례법에 들어, 이, 이 법에 특례법에 돼 있고요. 공, 공공, 그 저희가 이제 이십 퍼센트, 또 청년 이십 퍼센트랑 그 이십 퍼센트랑 또 저 신혼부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주잖아요.
기업형이라는 말을 붙이면 왜 붙이는 거예요?
아, 기업은 왜 그러냐면, 에, 국가가 하지 않으니까 기업이, 기업, 기업이 해서 하라는 거, 기업에서. 쉽게 해서, 이, 갑자기 이게 아파트를, 정, 저, 임대 아파트를 국가에서 사실 이익이 안 나오니까 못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업에서 우리가 인센티브를 줄 테니까 기업에 니네가 빨리 하라. 사실 그래서 이, 이게 큰 기업 아니면 못 하거든요. 근데 그 지금은 사실 저희가 추진해 왔지, 왔지만은 그 지금은 왜 바뀌었냐면 이제 문재인 그 정부 들어오면서 이 법이 또 좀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뉴스테이 기업형 주-, 임대주택에서 지금은 이제 그 문재인 정부 들어오면서 공공임대 그게 그 법이 바뀐 게 뭐 이십 퍼센트 그게 이제 요건 된 거예요.
한국토지, 한국토지신탁이 이제 시행사를 하니까 기업형이라는 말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기업이 했기 때문에 민간 기업이 했기 때문에 민간 그래서 기업형 민간 임대주택법이었는데요. 그래서 공공임대 들어가더라고요. 공공임대로 지금은.
저기 저는 그 선생님 내용 알고 있던 내용도 많이 있는데요.
예, 예.
그 도에 요구하는 사항이 명확히 뭔지 아까 그 어떤 법적으로 저, 전에 들은 얘기로는 뭐 소송도 불사하겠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좀 방향이 좀 다시 재논의를 한번 특례를 하자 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 도에 명확.
예.
요구하시는 게 뭔지 좀.
도의 요구는요, 예, 이 자문위 자체가 원천무효라는 거죠. 왜?
예, 예, 그거는 알겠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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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천무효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뭐, 도의 논리는 미분양이 많다. 뭐, 많아도 못 해줬다.
그래서 그것도 적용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예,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건 미분양이 아니잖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도의 결정은 잘못됐다. 그러니까 또 사업비도 다 준비되어 있고 있는데, 그리고 또, 아, 도에서 돈 대준 것도 아니고 시에서 돈 대준 거 아닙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청주시는 청주 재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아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정치, 이, 이시종 지사님의 정치적 결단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분이 불러놓고 그 시민사회에서 같이 모여서 이렇게 보니까 참 이게 좋은 건데, 예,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기 정부에서 기업형 그 임대주택은 권, 권장하고 있는 사안이잖아요.
권장했죠, 당연히.
그러니까 사실은 미분양 물량이 넘쳐나고 있지만 이십팔 년대 그 소형 임대주택은 아직 필요하다고 보시는 거죠, 그죠?
예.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는 십팔, 예,
근데 이제 요번에 그 자문위에서 그 부결 처리한 거, 제한 수용을 부결한 거는 거부에 합당하지 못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죠.
예. 예, 못하죠. 예.
그리고 그 표결 과정에도 아까 말씀하신 원건설이나 뭐 상무님이 포함되어 있어서 제적 사유 아니냐, 그래서 그 공정하지 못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뭐 제가 알기로는 무슨 주택법이나 아니면 국토부 지침상 이게 위배된다고 해서 소송을 가시겠다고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오늘 기자회견 하신 내용은 먼저 들어보니까 소송은 아니고 그럼 어, 어떻게 가시겠다는 거예요?
아, 소송은, 안, 예, 소송은 해보 질고에 가고 또, 소, 그 다음에 죽기 살기 싸울 수밖에 없잖아요.
예.
행정소송 하게 되면 죽기 살기 싸울 수밖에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소송 가게 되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도에 뭘 요구하세요?
도에, 그러면, 예, 재심의를 하든, 왜냐면 이거는 사실 자문회의라는 건요, 말 그대로 자문회의예요.
재심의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의견을 들어서 결정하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 요번에 이 또 참 잘못된 게 뭐냐면, 어, 지사님 휴가 가시기 전에, 이거를 이제 통보를 하기 전에, 통보를 하고 결정을 내면 다시 사실 서로 싸우기 어렵지 않냐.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이제 여기 과장하고 다 만났습니다. 지사님, 부지사까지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니네가 오실 때까지는 좀 보류를 해서 이런 정치적 결단을 할 수 있게끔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잘 알다시피 정무부지사님 같은 경우도 뭐 보좌관까지도 하시고 했던 분이니까 그런 정무관까지 있고, 예.
아니, 말씀이 잘못된 게 정치적인 결단을 하면 당연히 결과가 정치적 결단인 거고 합법적인 행정 절차상 그 법대로 추진한다면 나, 그 제한 수용 받아들여졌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정치적 해석이랑 정치적 결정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거는 잘못됐기 때문에 잘못됐잖아요.
그러니까 정치적 결정이 내려진 것 같다는 거죠.
예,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뭐 법도 중요하지만은 또 잘못된 또 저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자문위에 대해서 절차상하고 공정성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거를 가지고 얘기를 한 겁니다. 지금 저에서 시행사 운영하는데요.
지금 자문위에서 지금 공정성과 투명성에는 분명히 제한, 그, 그거에 대해서 한 거는 잘못된 게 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 일, 일거 하세요. 예, 예, 우리 저 취재에도 오늘 여기 실물 밝히니까.
제가 좀 소개하겠습니다. 예, 시행사 공영 상무입니다. 예, 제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진행을 해왔고, 그리고 자문위까지도 모든 것을 지켜봤던 사람이고, 그리고 다 해왔던 사람입니다.
예.
충청북도에서는 조례가 없습니다. 충청북도는 기업형 임대주택에 대한 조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침서, 업무 지침서에 따라서 하다 보니 대개 업무 지침서는 대개 두리뭉실하게 돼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따라서 한 게 경기도 조례를 따라서 하셨어요. 경기도 조례를 따라서 하셨는데, 그럼 경기도 조례에 맞게끔 하시든가 아니면 업무 지침에 있는 대로 하시든가 하셔야 되는데, 경기도 조례에는 자문위를 진행 절차에 있어갖고서 하시는 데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기관이, 기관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위원이 속한 기관과 이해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자문위를 의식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문위 절차 진행에 대해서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문위 절차 진행에는 네 가지 안건으로 자문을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안건 수용, 조건부 수용, 재자문, 불수용, 요 네 개의 안건으로 절차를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충청북도는 불수용, 안건 수용, 기타, 기타가 뭡니까? 기타가 뭡니까? 거기에 또 하나 문제점, 세 가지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 차 투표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자문위원회에서 나왔던 얘기입니다. 불수용 다섯, 안건 수용 하나, 기타 다섯, 다 다섯 명만 뽑아서 다시 투표를 하셨어요. 이게 민주당에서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지금 수용이 되고 불수용이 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충청북도에서는 이런 식으로 자문위를 구성하고 자문위를 한다면 누가 이 도정행정을 믿고 따르겠습니까? 지금 이 기업형 임대아파트 공공성 다 좋습니다. 당연히 져서 이백 세대 가까운 집을 도에다 헌납합니다. 또 이십 퍼센트 평균 전세, 시세가의 전세 이십 퍼센트에 대한 거를 측정을 해서 청년주택 그리고 신혼부부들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 법이 만들어졌고, 이 법의 취지도 지금 이 법의 취지는 목적입니다. 이 법은 민간임대주택 건설, 공급 및 관리와의, 관리와 민간임대사업자 육성 등에 관한 사안을 정함으로 민간임대주택의 공급을 촉진하고 국민의 주거생활을 안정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그럼 이 법은 뭘, 이 법 왜 만들었습니까, 이거? 분양아파트라는 이유 때문에 이거를 막는다면 뭐하러, 뭐하러, 이, 이 법 뭐하러 만들었습니까? 또 하나, 저희가 제안자입니다. 제안자 상황에, 고려사항에 보시면 법 지침입니다. 지침. 지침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침입니다. 지침 사항에 지정권자 및 시행자는 분명히 써 있습니다. 지정권자 및 시행자는 촉진지구를 지정하거나 제한하고자 하는 경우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고려한다. 이 호 민간임대주택 수요, 민간임대주택 수요, 민간임대주택 수요가 많으냐 없느냐 이거를 보고 결정을 해주셔야지 어떻게 미분양만 가지고서 결정을 하실 때 당연히 지정권자니까 그런 권한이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나 적법적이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그 대신 저 자문위를 하셨어야죠. 수용하고 불수용과 문제가 아니라 자문위는 그래도 받아들였을 때 공정하고 투명하게 하셨어야죠. 자기들 지금 원건설, 충북개발공사, 부동산 회사들.